행복한 안식일 아침입니다. 5월 15일 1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레위기 8장 6절과 7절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물로 그들을 씻기고 아론에게 속옷을 입히며 띠를 띠우고 겉옷을 입히며. 선지자 이사야는 민족의 멸망을 경고하기 위해 3년을 벗은 몸으로 봉사해야 했으며 미가 선지자도 벌거벗음의 수치를 견뎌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죄인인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십자가의 고통과 아울러 수치를 당하셔야만 했습니다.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 제사장으로 선다는 것은 견뎌야 할 여러 가지 일이 있었고 참아야 하는 부끄러움도 있었습니다. 제사장이 되는 첫 번째 의식은 씻는 일이었는데 그 일을 온 백성이 지켜보는 앞에서 해야 했고 누군가가 그들을 씻기고 그들에게 속옷부터 시작하여 옷을 입혀 주었습니다. 하나님을 위한 일이라면 부끄러움도 개의치 않고 봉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 중 단 1분이라도 하나님께서 내 생각 속에 계시기를 소망합니다.